됐어!
아, 뜨거워, 씨.
와!
<laughs> 맛있어.
역시 사람은 일을 하고 밥을 먹어야 돼. 아, 좀 맵긴 한데 이렇게 소스에 찍어놔서. 와. 어우, 뜨거워서 다가가지고 뭐. 야, 첫 내가 하는 거 할 수 있겠어? 첫, 첫, 어?
쳐, 쳐.
해봐, 해봐.
쳐, 쳐, 찌기래.
알지? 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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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기네!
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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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기래.
뭐야? 아! 뭔데? 아, 따가, 씨! 뭔데? 아, 따가, 개안나! 어? 뭐 했는데? 아, 씨! 뭐야? 이 새끼 나와서 이상한데? 맛있다. 형, 나 진짜 궁금한데. 형 한 번만 구워보면 안 돼?
아니.
그림 나올 것 같은데.
아니.
먹고 라면 콜? 콜? 하나, 둘, 셋, 콜! 구독!
좋아요.
알람 설정 부탁드려요! 찹! 찹! 아, 씨발. 지긴다. 국물 지긴다, 진짜.
진짜 흑돼지인데요? 진짜 흑돼지. 사료 먹여야 되는데. 사료 먹여야 되는데. 에이, 에이, 살 더 찌어야 돼요. 사료 이백 킬로그램까지 가야 돼. 사료, 사료 줄게, 사료, 여러분. 와사비 이런 것도 먹이야. 어? 기름에서 좋은 냄새가 나요. 자, 쭈쭈봐. 꿀꿀. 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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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, 끼고, 일어나, 끼고, 일어나.